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데일리컴입니다. 일단 어느 정도 조립 세팅은 다 끝났고요. 거의 90% 이상은 조립이 다 완료가 된 상태고요. DLX21 블랙 케이스에 지금 세팅을 했고, 보드 같은 경우에는 에이서스 터프 게이밍 B550M 플러스 제품으로 사용이 됐고요. CPU는 요즘 B550 보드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라이젠 버미어 5600X 제품을 많이 사용하죠. 쿨러는 RC410 RGB 쿨러를 사용을 하고요. 하단에 지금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선 그리고 그래픽카드 RGB 케이블 다 연결해서 지금 빼놨고요. SSD가 두 개에다가 하드디스크가 하나이기 때문에 SATA 케이블이 3개가 있습니다. 뒤에 지금 SSD 둘, 하단에 HDD 도시바 1테라 장착되어 있고, 근데 이제 오늘 볼 건요, 제가 이렇게 조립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요런 제품도 있구나 해서 또 막 큰 건 아니지만 작은 소소한 거라도 저희 채널에서 저희 패밀리 분들하고 소통 차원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그래픽카드가 요거예요. 보니까 갤럭시 RTX 3070. 근데 모델이 좀 이름이 다르죠? 지포스 갤럭시, 아, 또 일부러 요 손가락 한 거 아니에요. 손가락 바꿔야지. 무심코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오해의 댓글이 있어가지고. <laughs> 네. 갤럭시 지포스 RTX 3070인데 여기 SG라고 적혀 있어요. SG. 그래서 이게 그래픽카드가 뭐가 다르지? 하고 이렇게 쭉 봤더니 일단 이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3팬이고요. 전원부가 하나가 들어가요. 전원부가 8핀 전원부가 하나가 들어갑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3070이면은 기본 2개, 많은 제품은 3개도 봤던 것 같고 보통이 기본 2개인데 어찌됐든 8핀 전원 하나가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딱 보면 쿨러 밑에 잭이 있어요. 4핀, 5핀 잭이. 그래픽카드에 메인보드 12V RGB 연동 가능하고, 그럼 이제 얘 케이블을 연결해야 되니까 그 케이블 하나 하고, 얘가 팬이 하나가 또 이렇게 있더라고요. 3팬에 이 위에 라디에이터 요쪽 발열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 팬이 하나가 이렇게 탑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3팬, 1팬 그래서 4팬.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무겁긴 하겠지만 뭐 그래도 지지대도 다 있으니까 라디에이터에 그냥 방출되는 것보다는 그래도 팬으로 인해서 또 잡아주는 게 더 효율적이긴 하죠. 조립 세팅 중에 아, 갤럭시에서 이런 제품도 있구나 해서 함께 보려고 one fan 추가 쿨러 장착 완료된 모습이고요. 이제 여기다가는 이제 RGB 12V RGB 잭 연결하면 되고, 자, 그래픽카드 장착하고 지지대까지 설치. 지지대도 1, 2. 얘는 사실 지지대라고 할 수는 없어요. 설치 완료됐습니다. 상단의 팬 잘 돌고 있죠? 여기서 약간의 오버가 됐으면 메모리하고도 간섭이 생길 뻔 했는데, 약간의 유격은 있지만 조금만 더 컸으면 그래픽카드하고, 아, 게이밍하고는 간섭이 되어 있구나. 지금 일반 게이밍 메모리하고는 간섭이 생길 수 있겠네요. 그런 경우에는 얘를 빼야 되겠네요. 현재 마이크론 메모리하고는 딱 맞습니다. 그리고 보통 제가 갤럭시 제품 가져오시면 이 지지대를 설치를 잘 안 해드리거든요. 이 DLX21에. 왜냐면 DLX21에 약간 롱 보드, 보드가 약간 긴 long board, middle 타입 보드를 장착을 하면 이 그래픽카드 요 지지대가 장착이 안 돼요. 여기 튀어나온 데가 걸려가지고 얘를 뭐 커팅기로 절단을 하든지 하지 않고서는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설치를 안 해드렸는데, 지금 요거는 미니 보드라서 M보드라서 약간 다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공간이 되긴 되네요. 그래도 약간의 삐딱하긴 한데 그래도 이번에는 좀 달아봤습니다. 12V 연동을 했고요. 그러면 얘 12, 그 다음에 얘 12, 그래픽카드 12, CPU 공랭 쿨러 5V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기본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플라스틱 요 지지대 요거는 설치 안 했어요. 얘는 그냥 RGB 퍼포먼스로 이렇게 켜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목적은 얘는 지지대라기보다는 RGB 퍼포먼스 쪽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케이스에 제공되는 기본 지지대도 간신히 달았네요. 이쪽으로 하면 얘에 걸리고, 이쪽으로 하면 여기가 오버되고 얘하고 달 뻔했고, 지금은 딱 맞게 적절하게 잘 됐어요.
현재 온도가, 그래픽카드 온도가 39도라서 팬이 다 제로 팬으로 멈춰 있네요. 지금은 다 멈춰 있고, 얘도 멈춰 있고, 12V RGB 둘 다 물려놨더니 이 지지대도, 이 아크릴 지지대도 그렇고 그래픽카드도 그렇고 RGB 색이 동일하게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또 그래픽카드가 또 자기 일을 하고 나니까 열이 뚝 떨어지니까 팬이 또 스톱 됐습니다. 아까 보니까 이 위에 팬에서 뜨거운 바람이 막 설설설설설 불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야, 뜨겁긴 뜨겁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파스 돌렸을 때 그래픽카드 최대 온도가 한 68도 정도 되네요. 얘가 하나 있음으로 인해서 열의 발열 문제에 많은 도움이 될까요? 될 것 같아요. 아까 뜨거운 바람이 막 솔솔솔솔 불어주는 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갤럭시 RTX 3070 SG 모델 상단에 팬이 하나 더 있는 추가로 장착이 가능한 그래픽카드 탑재된 시스템을 보셨습니다. 3070 그래픽카드를 여러 모델을 보면서 8핀 케이블이 하나 들어가고 상단에 팬이 하나 더 있고 이런 제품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